안녕하세요. 리폼의 세계입니다. 오늘은 휴대용 손가방 걸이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크라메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여러가지 반지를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손가방 걸이대 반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가방걸이 큐빅형이라고 되어 있고요. 가격은 저렴한 편입니다. 이렇게 식탁 위에 가방 걸이대를 고정을 시키고요. 아래쪽에 가방의 손잡이를 매달아 두시면 휴대하기에 참 편리한 가방 걸이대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평붓 이 호와 원형붓 일 호를 이용하여서 미니 장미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방 걸이대에 그릴 미니 장미를 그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평붓 양쪽 끝에 원하는 두 가지 색상의 물감을, 아크릴 물감을 묻히신 다음에 더블 로딩 기법을 이용하여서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이 형성되도록 해주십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위쪽에 어, 꽃잎을 그려볼 텐데요. 원으로 치면 사분의 일 정도의 크기가 되도록 약간 둥글려서 그려주시면 되고요. 다시 한 번 더 물감을 묻혀서 더블 로딩을 하신 다음에 약간 그려진 꽃잎을 약간 아래쪽에 한 번 더 둥근 모양으로 원형을 그려주십니다. 그리고 다시 더블 로딩을 해서 아래쪽 꽃잎을 둥글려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것을 확대하다 보니 화면이 조금 흐릿한 부분이 있는데요. 양해 부탁드리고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더블 로딩을 이용하여서 오른쪽, 왼쪽 꽃잎을 그려주시는데요. 자연스러운 곡선의 모양이 나오도록 천천히 그려주시고 흰색 부분은 바깥 방향으로 향하고 진한색 부분이 안쪽 방향을 향하도록 어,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더블 로딩을 해서 이번에는 옆 꽃잎 옆쪽에 작은 옆 꽃잎을 하나 더 그려주시고요. 왼쪽도 그려주시고 그리고 앞쪽에 어, 꽃잎을 마무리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연습하셔서 자연스러운 장미 모양이 나오도록 어, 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암술수술로 흰색과 노란색, 갈색을 이용하여서 작은 점을 찍듯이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뭇잎은 똑같은 더블 로딩 방법인데요. 원하시는 투톤의 물감을 이용하여서 예를 들면 초록색과 어, 노란색, 초록색과 흰색 이렇게 더블 로딩을 하셔서 나뭇잎 모양으로 둥글리게 굴려서 어, 양쪽으로 한 번, 두 번, 어, 그리셔도 되고, 아니면 한 번에 한 붓으로 한 가지 색깔로만 그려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 문양의 나뭇잎을 어, 창의적으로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반지는 이렇게 어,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원목 부분과 금속 부분이 분리가 되는데요. 원목 부분에 원하시는 바탕색 아크릴 물감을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 칠해 주시고 말리고 반복을 해 주십니다. 그런 다음에 다 말려, 아, 마른 상태의 바탕에 둥근 붓이 아닌, 어, 평붓이나 아니면 필버붓을 이용하여서 나뭇잎을 먼저 그려주시고 그 위에 연습하신 미니 장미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뭇잎을 완성하였고요. 앞서서 안내해 드린 대로 미니 장미를 더블 로딩 기법을 이용하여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꽃이 완성되었고요. 주변이 허전해서 어, 리본 모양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아쿠아 물감 색에 흰색을 조금 많이 섞어서 연한 하늘색이 되도록 한 다음에 평붓을 이용하여서 리본 모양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단색으로 그리고요. 그 다음에는 흰색을 이용하여서 그라데이션을 넣어 보도록 할게요.
자, 아래쪽에는 로즈라는 장미 영문 글자를 써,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된, 어, 원목 그림을 금속에 부착할 때는 목공풀이나 본드를 이용해서 살짝 눌러서 고정시킨 다음에 말려 주시고요. 자, 다 마른 다음에, 어, 겉면을 바니쉬로 광택이 나도록 마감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손가방 걸이대를 완성을 해보았는데요. 공예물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반지를 구입하셔서 이렇게 장미 문양을 연습하신 다음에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